지난 영상에서도 보았듯이 한스 큉은 가톨릭 교회의 진보 진영을 이끄는 신학자이자 개신교와도 대화를 서슴없이 나누는 개방적인 성향의 인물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바티칸에 의한 사제 강도권 박탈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타 종교와 대화를 시도하는데요. 이 시기 그의 신학적 주제는 신학 방법론과 타 종교와의 대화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한스 큉은 가톨릭 신학자이지만 현대 개신교 신학과 상당 부분 유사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폴 틸리히나 칼 바르트와 같은 개신교 신정통주의 신학은 한스 큉의 신학적 구상에 많은 영향을 미쳤죠. 그는 먼저 신학이라고 하는 기존의 틀, 기존의 패러다임에서 벗어날 것을 요구하는데요. 계시라는 이름과 보편적 교회라는 절차는 곧 권위에 대한 맹목적인 순종만 강요하게 된다고 보았습니다. 사실 종교학 분야가 아닌 신학은 그 신학을 공유하는 공동체만의 프레임이 있거든요. 가톨릭 신학은 가톨릭 교회만의 신학적 토대와 전통 위에 서 있습니다. 뭐 옳고 그름을 논하기 전에 가톨릭 교회라고 하는 그 집단 안에서는 수용되고 인식되는 기초적인 전제들이 있다는 건데요. 넓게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서부터 또 토마스 아퀴나스의 종합에 이르기까지 기존에 구축되어 있었던 가톨릭 신학 체계는 그 자체로 나름의 학문적 엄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문의 세계에서 통용되는 소위 열린 형태로 다양한 토론이 오고 가지는 않았죠. 비교 종교학에서는 가능할지 몰라도 가톨릭 내부의 신학적 논의 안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계시라고 하는 권위와 또 이것을 해석하는 유일한 통로인 교회가 늘 최종적인 판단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한스 큉은 신학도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헤겔 철학에서 영향을 받아 신학의 역사도 정반합의 과정을 통해 발전한다고 여겼죠. 그리고 어느 순간 시대적 상황이나 조건들이 완전히 달라지는 신학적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순간이 온다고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교회와 중세교회는 신학적 패러다임이 다르잖아요. 이단 사이비로부터 정통신앙을 지켜내야만 하는 그 시대적 상황은 신학의 목표를 변증에 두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국교화가 진행되었고 또 이미 기득권이 된 중세사회에서는 기독교는 다른 차원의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시대적 조건이나 환경의 변화가 신학적 패러다임의 변화를 야기했고 한스 큉은 그 시대마다 신학적 방법론의 변화는 필연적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톨릭 교회는 그 변화에 동참할 여지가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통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견지되는 가톨릭 교회만의 보수성은 한스 큉이 보기에 변화하는 신학적 패러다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도태되는 것으로 보였죠.
한스 큉의 신학은 기본적으로 자신이 주장하는 개념인 비판적 합리성에서부터 출발합니다. 큉의 인식론의 전제이자 출발점인데요. 이 비판적 합리성은 데카르트로부터 유래한 이성 개념으로서 수학적 입증이나 반증을 진정한 지식의 토대로 삼아야 한다는 관점입니다. 입증과 반증이라고 하는 이 경험론의 특성상 비판적 합리성은 실증주의라고 할 수도 있죠. 한스 큉은 이러한 실증주의적 인식론을 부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는 근대 이후 제기되는 무신론자들의 종교 비판에 적극적으로 유신론을 변증합니다. 그는 포이어바흐나 니체, 마르크스와 같은 무신론자들의 주장을 진지하게 고민하는데요. 그에 따르면 무신론이나 유신론 모두 결정적으로 반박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무신론이나 유신론 모두 결정적으로 확증될 수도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존재하는가 라고 하는 그의 저서에서 그는 유신론이나 무신론이나 끝없이 이어지는 논쟁만 야기할 뿐 어느 한쪽 입장에 결정적이라고 주장할 근거는 여전히 부족하다고 보았습니다. 언뜻 보면 무신론도 유신론도 아닌 불가지론적 입장으로 보이지만 그는 무신론자들이 주장하는 합리성이라고 하는 개념이 유신론자들에게도 역시나 존재함을 드러내는 데 초점이 있었습니다. 언뜻 무신론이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유신론에 비해서 그게 결코 합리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엄격한 합리성의 기준에 따르면 믿음도 증명이 불가능하지만 무신론도 역시 증명이 불가능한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식이라고 부르는 것은 일종의 믿음이 전제되어 있어서 관점에 따라서 얼마든지 이해와 해석이 달리 일어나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 지식과 믿음이 완전히 분리가 된, 그러니까 가치 중립적인 지식, 뭐 순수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고 보았죠. 신이 있다는 지식이든 신이 없다는 지식이든 모두 자신만의 믿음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비판적 합리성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도 못하고 또 그렇다고 부정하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신앙은 실제를 통해서 경험될 수는 있는데요. 자연이나 인간, 이 세상에서 우리는 그 안에서 서로 관련하고 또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일종의 신앙을 경험합니다. 신앙을 경험하는 대상은 비록 신을 매개하는 역할이라고 해도 그럼에도 엄연히 실제하죠. 실제입니다. 한스 큉은 이러한 실제를 경험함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신앙이 입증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쉽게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각종 질문들로 넘쳐납니다. 인간은 왜 태어났으며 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또 악인지, 누군가에게는 복이 임하고 누군가에게는 화가 임하는 현실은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 뭐 단순한 인과관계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일들이 이 세상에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신론자들은 이러한 세상에서 벌어지는 현상을 운이나 우연으로 치부하겠지만 운이든 우연이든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질문이 생겨나는 것은 피할 수가 없죠.
한스 큉에 따르면 인간은 세상이라는 실제를 경험하며 살기 때문에 늘 이러한 질문을 하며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는 신앙이 답변을 할 수 있다고 보았죠. 신앙의 관점에서 이 질문들을 던지면 신앙 속에서 그 정답을 찾을 수 있지만 무신론의 관점에서는 결과적으로 아무것도 알 수 없다는 불확실성만 거듭 확인할 뿐입니다. 이에 큉은 간접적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는데요. 우리가 경험을 하는 그 실제에서 경험하고 있는 내용들을 통해서 신앙이 간접적으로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형태로든 인간은 실제를 경험하고 또 모종의 내용들을 인식하는데 이를 통해서 신앙이 직접적이지는 않지만 간접적으로나마 증명될 수 있다고 보았던 겁니다. 네, 약간 칸트적인 느낌이 나죠? 한스 큉의 이러한 논지는 무신론자들을 두고 전개한 것입니다. 그는 불확실한 실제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 입장을 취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았죠. 불가지론은 결정이 아닌 일종의 판단 유보에 가깝습니다. 궁극적으로 인간은 신이 있다고 보든지 아니면 신이 없다고 보든지 그 하나의 입장을 선택하는 기로에 서야 한다고 여겼죠. 이 선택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 세상에서 의미와 사랑을 발견하는 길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의미도 없고 목적도 없는 허무한 세상을 선택할 것인지 그것만 남게 되는 셈입니다. 신이 있다고 믿든지 신이 없다고 믿든지 모든 선택에는 자신만의 결정에 따른 근거가 있습니다. 한스 큉은 이를 근본적 신뢰라고 표현하는데요. 신앙은 실제에 대한 경험의 근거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신앙이 답을 해주고 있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거나 세상에 존재하는 악에 대한 최후 심판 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신앙 안에서요. 하지만 무신론은 그에 대해서 전혀 답변할 수 없습니다. 그저 우연이라던가 아니면 아무 의미 없다고 말할 뿐이죠. 모른다가 아마 더 정확할 겁니다. 어떤 지식이든 간에 모종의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무신론은 이러한 믿음의 근거가 모른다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스 큉은 새로운 신학적 패러다임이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와 과거 거기에 조화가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기독교의 기원도 중요하지만 오늘날의 인간의 경험적 세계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한스 큉은 개신교 신학자인 폴 틸리히의 상관의 방법을 차용하는데요. 과거의 진리와 오늘의 경험은 철학과 신학의 관계와도 같이 묶여서 함께 가야만 합니다. 물론 이를 통해서 조화로운 결론을 얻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건 너무 순진한 생각이죠. 과거와 현재의 불협화음이 이어지고요. 또 충돌과 대립이 일어납니다. 해석에 있어서나 적용에 있어서 여러 갈등과 충돌이 일어날 거예요. 한스 큉은 이를 당연하게 여기는데요. 이러한 충돌과 갈등이 일어날 때 그는 현대의 경험보다도 과거의 진리를 우선시하는 방법으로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 부분에서 그는 기독교인의 정체성을 드러내죠. 그의 이러한 신학적 방법론은 역사 비평학적 방식의 교의학으로까지 발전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성경을 구분하여 이해하는데요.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성경은 두 번째이죠. 심지어 가톨릭 교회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교부나 교황의 해석, 공의회의 결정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그는 성경의 문자적인 해석이나 근본주의적인 입장을 비판합니다. 성경 그 자체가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문자적인 내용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메시지 자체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성경은 한스 큉의 입장에서 무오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무결합니다. 한스 큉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오늘날 경험하는 인간의 경험의 지평을 융합시켜서 대화의 신학을 전개합니다. 그의 대화의 상대는 비단 기독교에만 머무르지 않는데요. 그는 세속 문화나 타종교와도 대화를 나누며 여전히 그리스도의 복음이 중심적인 근거가 됨을 강하게 주장합니다. 하지만 성경의 문자주의적 해석이나 가톨릭 교회의 전통 같은 것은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 않지요. 한스 큉은 타 종교와의 대화나 변증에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고 보수적인 가톨릭 교회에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세속적인 전통과 대화를 나누면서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우선성을 강조했다는 점은 그를 여전히 신학자로 이해하는 근거가 됩니다. 하지만 성경이 무오하지 않다는 파격적인 주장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선하는 그의 주장은 얼핏 보면 은혜롭지만 사실 복음도 성경에서 나오잖아요. 성경에 대한 관점이나 해석에 따라서 복음의 성격이나 방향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개신교 각 분파나 기독교 각 교단별로도 동일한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신앙적 색깔이나 그 신앙적 방향이 다르다는 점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문자주의를 배격하고 성서 비평학을 도입한 한스 큉에게 있어서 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개념이 그에게 있어서 어떻게 도출된 것인지 의문이 남게 됩니다. 결국 성경 그 자체보다도 비평적 필터링을 거친 그 어떤 모종의 결과물이 더 신학적 우위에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한스 큉은 위대한 로마 가톨릭 신학자이자 개신교나 타종교와도 적극적인 대화를 시도했던 뛰어난 변증가입니다. 권위적인 바티칸의 압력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지키고 신학함의 길을 삶을 통해 보여준 강단 있는 학자이기도 하죠. 그가 비판하는 가톨릭 신학의 내용뿐 아닌 개신교의 성경 문자주의에 대한 지적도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성경의 권위에 대한 관점에 있어서만큼은 여전히 개혁주의 전통과 이질적이다라고 하는 사실만큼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